달에 구매 추천드리는 차종은 세단 모델에서는 3시리즈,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SUV 모델에서는 X2, X4, X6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차 세일즈 할부 리스 렌트부터 프리미엄 내 외장 관리까지 완벽하게 갖춘 포포오토입니다. 오늘은 BMW 9월 프로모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BMW는 추석 전에 급하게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여유있게 계획을 세워서 명절 이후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BMW 프로모션이 상당히 높은 조건이라 중순이 넘어가면서는 재고가 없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해 순번 및 재고를 미리 확보해 놓으시고 명절이 지나 중순쯤부터 출고 타이밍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포포오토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실시간 상향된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9월 BMW 프로모션이 어떻게 결정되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1시리즈입니다. 120 라인업은 1200만원, M135i는 1300만원으로 결정되었네요. 다음 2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는 830만원, 220i 그랑쿠페는 1200만원, M235i, 240i도 그랑쿠페와 동일하게 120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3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3시리즈는 모두 1000만원 할인으로 결정되었는데요. 워낙 높은 할인율이다 보니 재고 소진 전에 순번 확보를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BMW 4시리즈입니다. 420i 24년식 모델은 1000만원, 25년식 라인업은 200만원에서 400만원, M440i 라인업은 1000만원에서 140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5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520i 라인업은 750만원, 530 라인업은 800만원, 523d 라인업은 850만원으로 결정되었는데요. 5시리즈는 연휴 들어가기 전 원하시는 컬러 트림을 선점해 놓으시고 추석이 지나서 변경된 프로모션을 보고 결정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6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620 라인업은 전 모델 완판이 되어 이제 구매가 어렵습니다. 630i 라인업 또한 극소량으로 재고가 확인되고 있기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서둘러서 결정하신 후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 다음 7시리즈입니다. 740i 라인업은 1900만원에서 2100만원, 740d는 1800만원,
750e 라인업은 2,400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법인 구매 시에는 2,564만원에서 최대 3,408만원까지 적용이 가능하고 자사 파이낸스로 운용리스와 렌트를 이용 시 월납 지원 800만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8시리즈입니다. 8시리즈는 전 트림 2,700만원으로 결정되었는데요. 지금 할인율이 최고점이다 보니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재고 확보를 해놓으시는 게 우선순위로 좋겠습니다. 다음 G4입니다. 20i는 700만원, M40i는 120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X1 모델은 전월과 같은 할인율을 유지 중인데요. 18D, 20i 모두 900만원, M35i 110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X2입니다. 20i는 750만원, M35i는 850만원으로 전월보다 50만원 상향된 조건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X3 살펴보겠습니다. 20D 라인업은 700만원에서 900만원, 20i 라인업도 700만원에서 900만원, M40i는 1,500만원, 302는 850만원으로 결정되었는데요. 재고 현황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실시간 재고 현황을 확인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 X4입니다. 20D 라인업은 900만원에서 950만원, 20i 라인업은 800만원에서 950만원, M40i는 1,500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X5입니다. 30D 라인업은 1,200만원, 40D 모델은 1,300만원, 40i 모델은 1,100만원, 502 모델은 800만원, 마지막 M60i 모델은 1,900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X5는 현재 재고 현황이 부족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가용 재고를 확인해서 상담을 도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X6 살펴보겠습니다. M60i는 1,950만원, 나머지 전체 모델은 1,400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X7 살펴보겠습니다. 40i 라인업은 1,600만원에서 1,700만원, 40D 라인업은 1,700만원, M60i는 1,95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고성능 세단 살펴보겠습니다. M2는 1,200만원, M3는 2,000만원, M4 쿠페 25년식은 1,450만원, 24년식은 2,200만원, M4 컨버터블 25년식은 1,350만원, 24년식은 2,200만원, M8 3,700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고성능 SUV입니다. X3M은 1,900만원, X4M은 2,000만원, X5, X6M은 2,800만원, XM은 3,500만원에서 3,800만원으로 결정되었네요. 다음 전기차 세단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i4 1,770만원에서 1,900만원, i5 1,200만원에서 1,500만원, M60 2,000만원, i7은 개인 구매 시 2,700만원에서 3,500만원, 법인 구매 시에는 3,600만원에서 4,595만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 전기차 SUV입니다. iX1은 1,100만원, iX3는 1,600만원, iX는 2,400만원에서 2,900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BMW 9월 프로모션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달에 구매 추천드리는 차종은 세단 모델에서는 3시리즈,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SUV 모델에서는 X2, X4, X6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추천드리는 차종은 할인율이 굉장히 높게 시작되고 있고 미리 재고 확보를 해놓고 추석이 지나서 출고하신다면 분명히 만족하실 만한 조건이 될 거라 예상되는데요. 분기 마감답게 위 차종들을 제외하고도 다른 모델들의 할인율도 높은 조건입니다.
하지만 이번 9월에는 추석이라는 긴 명절 연휴가 있기에 영업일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 색상에 대해 구매 결정이 되셨다면 분기 마감 시점인 9월 구매를 위해서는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명절인 추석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민하고 계신 차량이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언제든 저희 포포오토로 상담 요청해주세요. 최대 할인과 저금리 견적으로 언제나 친절한 상담과 함께 합리적인 금액으로 최적의 조건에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